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은 한국 때문에 난장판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중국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중국 상하이에서 미식 블로거로 활동 중인 장웨이라고 합니다. 제 틱톡 계정은 팔로워 200만 명이 넘어요. 제가 주로 올리는 콘텐츠들의 핵심은 솔직함인데 종종 너무 흥분해서 자극적인 비판으로 바뀌곤 했죠. 특히 제가 싫어하는 한국에 대해서는 더 그랬고 한국 음식에 대해서는 더더욱 그랬습니다. 또 중국 요리를 베낀 한국 음식이 유행이라네요. 원조의 맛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게 한국 음식이라며 속고 있는 거고요. 이런 글을 올릴 때마다 제 영상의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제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는 사실 한국 음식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어요. 중국에 있는 한국 음식점을 몇 군데 가본 게 전부예요. 하지만 저를 광적으로 좋아하는 제 팔로워들은 제 말은 진리고 곧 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 말을 다 믿고 제 말만을 좋아하죠. 전 그런 기분을 느끼는 걸 너무 좋아하고요. 그렇게 사람들에게 총애받는 삶을 즐기고 있던 어느 날, 제가 올린 한국 짜장면은 중국 짜장면의 저급한 모방품입니다. 영상에 예리한 댓글 하나가 달렸습니다. 맛보지도 않고 어떻게 맛을 판단하세요? 진정한 미식가라면 직접 경험해보고 이야기해야 하지 않나요? 그 댓글은 공격적이지 않았고 오히려 굉장히 차분해 보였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차분함이 제 양심을 더더욱 아프게 찔렀죠. 댓글의 주인을 찾아보니 서울에서 20년간 중식당을 운영하는 교포 셰프였습니다. 밤새 그 차분한 말투의 댓글이 제 마음속을 둥둥 떠다녔습니다. 요리를 사랑한다면서 왜 맛도 보지 않고 판단했을까 제 양심이 저를 괴롭혔어요. 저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다음날 제 인생의 첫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번 여행은 철저하게 비밀인 여정이야. 팔로워들이 내가 우리의 적국인 한국에 간다는 걸 알면 바로 날 배신자 취급할 게 뻔하니까. 친구 차오이에게 말하며 여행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이상하게 적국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마음은 설렜어요. 어쩌면 제가 한국에 대해 했던 비판이 틀렸기를 바랐는지도 모릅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제일 처음 느꼈던 느낌은 깔끔함이었어요. 서울로 가는 길, 처음 본 한국 거리는 제 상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더군요. 실제로 만난 서울은 더 다채롭고 생동감 있는 한국의 전형적인 수도 모습이었습니다. 제 첫 목적지는 광장시장이었어요. 시장에 들어서자 온갖 알록달록한 색깔과 향기가 저를 압도했어요.
특히 여기저기 많은 반찬 가게들이 신기하고도 놀라웠죠. 이게 다 반찬이라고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반찬을 많이 먹나요? 한 가게 주인이 웃으며 말했어요. 한국 식탁에서는 반찬이 메인이에요. 주식에 여러 반찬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짜는 게 한국식 식탁이죠. 제가 비판했던 한국 음식 문화에는 이런 철학이 있다는 것에 놀라웠어요. 단순하게 중국을 모방한 게 아닌 중국과는 아예 다른 식문화였어요. 시장을 나와서 현지인들이 북적이는 작은 칼국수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할머니 사장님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칼국수 한 그릇이 나오자 저도 모르게 그 진한 향기와 걸쭉한 국물에 감탄했습니다. 그 칼국수의 맛은 눈으로 본 것보다 훨씬 더 맛있었어요. 중국 란저우 라면과는 전혀 다른 식감과 맛이었죠. 면발은 퍼지지 않고 쫄깃했고 국물은 뭘로 끓였는지 감칠맛이 풍부했습니다. 사장님이 후후거리며 열심히 칼국수를 먹는 저를 보고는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 오셨나요? 외국인인 것 같은데. 네, 중국에서 왔습니다. 할머니는 웃으시며 제 반찬 그릇을 가져가더니 다른 반찬을 더 얹어 오셨어요. 세심하고 따뜻한 마음에 저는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옆자리 손님들과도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어요. 한 손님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중국분이 드시기에는 한국 음식은 어떤 맛인가요? 괜찮나요? 솔직하게 말하면 답하기가 아주 망설여졌습니다. 제 계정에서는 한국 음식을 비난하다 못해 욕했으니까요. 하지만 칼국수 한 입에 저는 그 생각이 무너지고 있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깊은 맛이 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조심스레 대답했더니 그분들은 자랑스럽게 한국의 다른 맛집들을 추천해 주셨어요. 저는 그렇게 한국 음식 탐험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노량진 수산시장을 찾았습니다. 활기찬 경매 현장과 즉석에서 썰어주는 회는 정말 신선해 보였어요. 중국 해산물 시장과는 다른 풍경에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이 생선, 지금 바로 드시면 가장 맛있습니다. 한 상인의 호객행위에 어쩌다 보니 아침부터 회를 먹게 됐습니다. 한 입 먹자마자 입안에서 신선함이 팡팡 터지는 느낌이었어요. 먹자마자 제 머릿속에서 드는 생각은 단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아, 내가 알던 한국 음식은 잘못된 거구나.
한국 음식에 대한 제 편견을 제가 하나둘씩 깨고 있었던 겁니다. 중국에선 한국 음식을 단순히 중국 요리의 변형 정도로만 여겼는데 실제로는 전혀 달랐죠. 특히 놀라웠던 부분은 재료의 신선도와 음식을 대하는 태도였어요. 한국인들에게 음식은 단순하게 배를 때우는 배고픔 해결의 수단이 아닌 문화적 자부심을 가진 것이었죠. 해가 질 무렵에 명동 거리를 나가봤습니다. 밤이 없는 도시를 이루는 것 같은 음식들이 제 눈을 사로잡았어요. 한 떡볶이 가게 앞에서 들어갈까 말까 수십 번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서 들어갔습니다. 처음 맛보는 새빨간 떡볶이의 맛은 매운 숨을 몇 번이고 뱉어내게 했지만 너무 중독적이었습니다. 중국의 매운맛과는 다른 매운맛이었어요. 어때요? 많이 맵죠? 주인 아저씨가 물어봤습니다. 중국이랑 다른 매운맛이에요. 근데 정말 중독성 있네요. 웃으며 대답했더니 아저씨는 더 맛있게 먹는 팁을 알려주셨습니다. 처음 접해보는 한국에서 이런 친절함을 겪는다는 게 낯설면서도 괜시리 기분이 좋아졌죠. 숙소로 돌아와서 오늘 가본 곳과 느낀 점들을 노트에 정리해봤습니다. 한 상에 펼쳐진 세계 향연. 이건 복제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철학이다. 제가 느낀 한국의 음식들을 겪은 최고의 표현이었어요. 마음 한편으로는 죄책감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근거 없이 한국 음식을 욕했는지 생각하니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웠어요. 3일째, 서울 북촌의 작은 골목을 거닐다 허름한 간판의 칼국수 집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에 들어갔어요. 안에는 70대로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홀로 국수를 반죽하고 계셨습니다. 다른 직원은 보이지 않았어요. 혼자서 다 하세요? 그럼 내 손맛을 누가 대신하겠어? 할머니는 힘찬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50년간 같은 자리에서 국수를 뽑아오셨다고 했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는데 왠지 코끝이 찡했습니다. 중국에서도 장인 정신은 중요하지만 요즘은 빠른 변화에 밀려 사라지고 있었거든요. 할머니는 밀가루 반죽을 정성스레 치대고 있었어요. 그 손길엔 50년의 세월이 녹아 있었습니다. 주름진 손으로 반죽을 다루는 모습이 춤을 추는 것 같았어요. 잠시 후 할머니가 저를 부르셨습니다. 이리 와서 한번 해봐요. 재밌어 보이지? 손님 없으니까 한번 해봐요. 직접 해먹으면 더 맛있어. 떨리는 마음으로 할머니 옆에 섰어요. 반죽을 만져보니 생각보다 탄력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천천히 반죽을 늘리는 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마음을 담아야 면발이 살아요. 기계에는 마음이 담기지 않으니까. 그 말이 오래도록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중국에서 제가 먹던 기계로 뽑은 면과는 분명 달랐어요.
대량 생산된 음식과 손으로 정성껏 빚은 음식의 차이를 몸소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반죽을 길고 얇게 펴서 숙련된 솜씨로 칼집을 넣었어요. 그렇게 만들어진 면발은 곧바로 끓는 물에 들어갔습니다. 주방 한켠에서는 이미 육수가 끓고 있었어요. 국물은 어제부터 끓이기 시작했어. 좋은 음식은 시간을 아끼면 안 돼. 할머니의 말씀에 또 한 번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윽고 칼국수가 나왔어요. 한 젓가락 먹는 순간 할머니의 50년이 입안에서 퍼졌습니다. 단순한 맛이 아닌 시간이 담겨 있었어요. 할머니, 정말 맛있어요. 중국에서 먹던 것과 완전히 달라요. 맛은 속일 수 없어. 정성이 들어가야 진짜 맛이 나오는 거야. 그 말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피상적인 비판을 해왔는지 깨달았어요. 음식은 단순한 맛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와 정신의 결정체였습니다. 할머니와 대화를 나누며 국수 한 그릇을 다 비웠어요. 계산하려는데 할머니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처음 온 중국 손님에게는 서비스야. 다음에 꼭 또 와요. 그거면 충분해. 그 따뜻함에 마음이 녹았어요. 가게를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그리고 그 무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잘못된 인식을 심어줬는지 말이죠. 다음 날 우연히 알게 된 김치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처음엔 김치의 박물관이라니 웃음이 나왔지만 들어가 보니 생각이 달라졌어요. 규모는 작았지만 내용은 생각보다 알찼습니다. 김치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과학이자 예술입니다. 한국인의 지혜가 담긴 발효식품이죠. 안내원의 설명이 흥미로웠어요. 김치의 역사부터 지역별, 계절별 다양성까지. 한국인들에게 김치는 단순한 반찬이 아닌 문화적 정체성이었습니다. 무려 200여 종이 넘는 김치 종류가 있다는 사실도 놀라웠어요. 가장 인상적인 건 무입니다. 김치를 담글 때 계절마다 레시피가 달라져요. 여름엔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는 방식으로 변형됩니다. 특히 발효 과정의 과학적 설명에 놀랐어요. 유산균의 작용, 발효 온도와 시간의 조절. 모든 것이 정교한 지식 체계였습니다. 중국의 발효식품과 비교해보니 원리는 비슷해도 적용 방식이 달랐어요. 박물관을 둘러본 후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저도 김치 담그기 체험해 볼 수 있을까요? 운 좋게 당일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어요. 배추에 소금을 절이고 양념을 버무리는 과정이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한국 할머니들이 알려주는 비법들도 새로웠어요. 양념은 꼭 손으로 버무려야 해. 기계는 손맛이 없잖아. 그 말에 웃음이 났지만 실제로 손의 온도와 감각이 음식에 영향을 준다는 과학적 설명도 있었습니다. 저도 직접 배추잎 사이사이에 양념을 넣어보았어요. 생각보다 힘이 필요했습니다. 체험을 마친 후에는 다양한 김치를 시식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무김치, 열무김치, 갓김치. 각각의 맛이 달랐습니다. 같은 김치라도 이렇게 다양할 수 있다니 놀라웠어요. 이어서 전통장 연구소도 방문했습니다. 된장, 고추장, 간장의 발효 과정을 직접 보는 기회였어요. 장독대에 늘어선 항아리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항아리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세요? 연구원의 질문에 고개를 저었어요. 그는 미생물의 세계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발효는 시간을 저장하는 기술이었어요. 우리가 후진적이라고 무시했던 것이 사실은 수천 년의 지혜였던 겁니다. 중국의 두장과 한국의 된장은 어떻게 다른가요? 제가 물었더니 원료 배합과 발효 환경의 차이를 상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그제서야 왜 맛이 다른지 이해가 됐습니다. 차이를 인정하는 것이 첫걸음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5일째 되는 날 서울 근교 농촌 체험 프로그램에 참가했습니다. 유기농법으로 채소를 기르는 농부 김 씨를 만났어요. 60대 중반으로 보이는 김 씨는 30년 경력의 유기농 농부였습니다. 우리는 작물을 키우는 게 아니라 작물과 함께 사는 거예요. 자연과 조화를 이루면서 사는 게 농사죠. 김 씨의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는 농약 대신 천연 방제법을 사용했고 화학비료 대신 퇴비를 썼습니다. 중국의 대량 생산 위주 농업과는 확연히 달랐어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나요? 결국 채소는 다 비슷하지 않나요? 제가 솔직하게 물었더니 김 씨는 웃으며 두 가지 상추를 내밀었습니다. 한번 맛보세요. 이건 우리 밭에서 자란 거고 이건 마트에서 산 거예요. 맛의 차이는 확연했어요. 유기농 상추는 생명력 있는 듯 훨씬 더 아삭하고 시원한 맛이 났습니다. 신선함을 넘어선 풍미가 있었어요. 맛이 좋으려면 땅이 건강해야 해요. 땅의 건강이 곧 우리 건강이니까요. 그 말에 공감했습니다. 중국에서도 최근 식품 안전 문제가 심각했으니까요. 김 씨는 제게 호미를 건네주었어요. 한번 텃밭에서 직접 수확해보세요. 그래야 진짜 맛을 알 수 있어요. 처음으로 직접 흙을 만지며 상추를 뽑았습니다. 어릴 때 시골 할머니 댁에서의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그 가치를 몰랐는데 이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김 씨와 함께 수확한 채소로 점심을 만들어 먹었어요.
김 씨의 아내가 차린 밥상은 소박했지만 풍성했습니다. 갓 수확한 채소로 만든 쌈과 된장찌개의 맛은 지금까지 경험했던 어떤 음식보다 신선했어요. 이게 진짜 맛이에요. 복잡한 조리법 없이 좋은 재료로 정성껏 만드는 음식. 김씨 부부의 철학에 감동했습니다. 음식에 대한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오후에는 로컬푸드 직매장을 방문했습니다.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 연결하는 시스템이 놀라웠어요. 각 농산물에는 생산자 이름과 연락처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농부들이 더 책임감을 갖게 돼요. 얼굴을 내놓고 판매하니까요. 매장 관리자의 설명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순간 음식에 대한 제 관점이 완전히 흔들렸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매개체였던 거죠. 여행 6일째, 서울 성수동의 청년 공유주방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여러 청년 셰프들이 한 공간에서 각자의 요리를 선보이는 곳이었어요. 중국에는 아직 이런 개념이 생소했습니다. 입구에서 만난 청년 셰프 철민 씨가 공간을 안내해 주었어요. 주방 여러 개가 하나의 큰 공간에 있고 중앙에는 공용 식사 공간이 있었습니다. 셰프들은 각자 자신만의 메뉴로 영업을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는 경쟁자가 아니라 동료로 지내요. 서로의 레시피도 공유하고 어려운 점도 함께 해결하죠. 철민 씨의 말이 의외였습니다. 중국 요리계는 비법을 철저히 숨기는 문화가 강했거든요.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당연한 일이라 생각했는데 이곳의 셰프들은 서로의 성장을 돕고 있었어요. 요리의 진화는 공유에서 시작된다고 믿어요. 혼자 잘하는 것보다 다 같이 발전하는 게 더 큰 가치를 만들죠. 다른 셰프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공유 주방 한편에서는 소셜미디어용 요리 촬영이 한창이었어요. 음식을 더 아름답게 보여주기 위한 노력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 셰프들과 대화를 나누며 한국 요리의 새로운 트렌드도 배웠어요. 전통 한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시도, 로컬 식재료에 대한 관심, 지속 가능한 요리에 대한 고민까지. 그들의 생각은 깊고 신선했습니다. 오늘 새로운 소스 만들었는데 한번 맛볼래요? 한 셰프가 친근하게 다가와 시식을 권했어요. 고추장 베이스에 서양 허브를 섞은 독특한 소스였습니다. 그렇게 여러 셰프들의 실험적인 요리를 맛보며 대화를 나눴어요. 중국과 한국 요리의 접점을 찾는 아이디어도 얻었습니다.
혹시 중국 틱토커 장웨이 아니세요? 갑자기 한 셰프가 물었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제 정체가 드러나면 곤란할 텐데. 다행히 그는 제 콘텐츠의 팬이라며 반가워했죠. 한국 음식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흥미로웠어요. 비판은 발전의 계기가 되니까요. 그 말에 부끄러워졌습니다. 제 비판은 진정한 이해 없이 이루어진 것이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공유 주방의 셰프들과 함께 즉흥적인 융합 요리를 만들었어요. 중국의 기술과 한국의 재료가 만나 새로운 맛이 탄생했죠. 우리는 비법을 숨겼지만 여기서는 비법을 나누며 더 큰 혁신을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그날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경쟁보다 협력이, 폐쇄보다 개방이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낸다는 깨달음이었어요. 여행 7일째, 예상치 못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한 레스토랑에서 식사 중 갑자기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났어요. 평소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었는데 메뉴에 그런 내용이 없었거든요. 얼굴이 붉어지고 목이 간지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괜찮으세요? 얼굴이 많이 붉어졌는데. 옆 테이블 손님이 먼저 알아차리고 걱정해 주셨어요. 직원을 불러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직원은 재빨리 매니저를 불렀어요. 어떤 증상이 있으신가요? 앰뷸런스 불러드릴까요? 매니저가 재빨리 다가왔습니다. 다행히 심각한 수준은 아니었지만 숨쉬기가 약간 불편했어요. 가벼운 알레르기 반응이었지만 당황스러웠습니다. 레스토랑 매니저와 셰프가 급히 와서 상황을 살폈어요. 그들의 걱정하는 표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종종 책임을 회피하는 경우를 보았는데 말이죠. 죄송합니다. 오늘 바뀐 소스에 아몬드 성분이 들어갔는데 안내가 미흡했네요. 즉시 메뉴판을 수정하겠습니다. 셰프는 솔직하게 실수를 인정했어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직원이 구급상자에서 항히스타민 약을 꺼내왔고 인근 병원 정보도 바로 알려줬어요. 모든 직원이 기본적인 응급처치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손님의 안전이 우리의 자존심보다 중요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셰프의 진심 어린 사과에 오히려 제가 미안해졌습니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보다 그 실수에 대처하는 방식이 중요한 것 같았어요. 약을 먹고 잠시 휴식을 취한 후 매니저가 제게 다가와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의 음식점들은 알레르기 대응 교육을 정기적으로 받고 성분 표시도 법적으로 의무화되어 있다고 했어요. 실수가 있더라도 대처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죠. 인근 병원에 들러 간단히 치료받은 후 레스토랑으로 돌아갔습니다. 놀랍게도 매니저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치료비도 걱정해주고 다음 방문 시 식사권도 주셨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오늘 일을 계기로 알레르기 안내를 더 철저히 하기로 했어요. 그들의 책임감 있는 태도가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 돌아와 생각했어요. 음식을 대하는 태도, 손님을 대하는 방식, 실수를 인정하는 자세. 이 모든 것이 한 나라의 식문화를 만드는 것 같았습니다. 8일간의 여정이 끝나갈 무렵 큰 결심을 했습니다. 제 경험을 솔직하게 팔로워들과 나누기로 한 거예요. 두려웠지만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동안 저는 조회수를 위해 얼마나 많은 거짓을 말해왔던가요? 이제는 진실의 시간이었습니다. 호텔방에서 긴 영상을 촬영했어요. 카메라를 세팅하고 마음을 가다듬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면 많은 팔로워를 잃을 텐데. 그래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진실이 더 중요했으니까요. 여러분, 저 장웨이가 틀렸습니다. 한국 음식은 중국 음식의 복제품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다른 철학과 역사를 가진 독자적인 음식 문화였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시작한 고백은 점점 확신에 찬 이야기로 변했습니다. 8일간의 모든 경험을 하나하나 진솔하게 풀어냈어요. 할머니의 칼국수, 발효의 과학, 농부의 철학, 청년 셰프들의 협력. 모든 이야기를 담았죠. 제가 한국 음식을 비하하던 영상들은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편집 없이 1시간 가까이 촬영한 영상이었습니다. 몇 번이나 올릴지 망설였지만 결국 게시 버튼을 눌렀어요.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영상을 올리자마자 댓글이 폭발적으로 달렸어요. 예상대로 비난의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는 보지 못했던 격한 댓글들이 쏟아졌죠. 배신자. 중국인의 자존심은 어디 갔어? 한국에서 돈 받고 홍보하는 거 아니야? 이런 영상 올리지 말고 차라리 계정 폭파해라. 가슴이 아팠지만 예상했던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응원의 목소리도 들려왔어요. 진실을 인정하는 용기가 멋지다. 나도 한국 음식의 매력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됐어. 이런 솔직함이 진짜 미식 블로거의 자세지. 시간이 지날수록 긍정적인 댓글이 늘어났습니다. 특히 요리사나 음식 전문가들의 응원이 많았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댓글은 이것이었습니다. 맛의 진실은 국경 안에 갇혀있지 않다. 오늘부터 나도 한국 음식을 직접 경험해보려 한다. 그 댓글을 읽는 순간 제가 한 일이 의미 있었다고 느꼈어요. 한 사람의 인식이라도 바꿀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한국을 겪어보고 한국에 대한 인식을 바꾸게 된 장웨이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의 음식 문화가 최고라고 생각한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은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